라는 것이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소리거든요. 자, 좀 지루한 것 같지만 또 들으면 들을수록 재미가 있어요. 그래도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예, 우리 것이 좋은 것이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해볼게요. 예. 그런 내력을 들어를 보아라. 이 그런 내력을 니들어 보아. 돼지뭐 행실로서 여봐라 추천을 어량이면은 이지 부원에다 그래를 메고 남이 알까 모를까 헌디서 은근히 뛰는 것이 옳지. 강활로 의지 않고 또한 이곳을 논지고면 또구먼 우거지고 방출한 불으로 암내 퍼들은 유룩장 두르고 진내 퍼들은 청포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 펑퍼져 광풍이 불면 은들 우줄우줄 춤을 출제 외시 같은 두발 맵시는 백운간예가 했들 동섭자락을 털는 도령님이 보시고 너를 불렀지. 내가 무슨 말을 하였단 말이냐. 말말 말고 건너가자. 예, 춘향아, 우리가 남원에서 놀아야 되는데 오늘 평창 허브마을까지 왔다. 어, 춘향이가 여기 있네. 맞아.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느니 우리가 그냥 갈 수 없잖아. 그럼 우리 춘향이 한번 놀아보자. 예. 이리 오느라 업고 놀자. 이리 오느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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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지. 이 내 사랑이로다. 함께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깨뜨리고 강릉 백청을 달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조 푹푹 떠 안같이 수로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물경화탕 해화탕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당도 뒤치루지하니 내가 당참에 먹으라느냐. 지금 덜덜 개살구 작은 이도령 쓰는 뒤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짱 아짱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악을 서라 이속을 보자. 한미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우리가 평창 허브마을까지 왔는데 우리가 이렇게 가면 쓰겠죠? 아, 그러니까 우리 또 진도랑 또 멋진 거 좀 더 하고 가자. 그래 그래 조금만 해. 그래. 자, 예, 예, 조금만 조금만. 예, 조금만. 예, 예, 자, 예, 예, 자, 이, 자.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울렁뭐 밤도 뭐 임숭겨놓고 후방님만 떠울러울 날 속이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구나 이별을 허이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데 만경창파에 둥둥둥 근데 먹이여차 헐야디여라 노를 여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아이고, 아이고 덥다. 얼른 가자 이제 빨리. 자, 어, 차려, 어, 차려.
야, 감사합니다.
네, 저도 우리 저기 서방님 따라서 갈게요.